NAVER입니다.
음.
네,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지금 최근까지 뭐 이차 전지도 많이 올라가긴 하지만 로봇주도 굉장히 핫했잖아요. 로봇주, 어, 아무래도 사 차 산업 중에 하나인데 그 다음 로봇을 뒤를 이어서 에이아이, 인공지능 쪽이 다시 한 번 더 수급이 붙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그동안 에이아이로다가 뭐 주목받았던 종목이 아니에요, NAVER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어, 에이아이 종목 맞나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국내에서도 에이아이 서비스를 상용화를 하, 이미 하고 있고요. NAVER 역시 마찬가지로 이미 육, 칠월부터 돈이 들어왔고 조정 이후에 다시 어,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긴 하지만 어, 시월, 구월부터 해서 수급이 돈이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일봉 차트로 보면 어, 많이 높은 위치 아니야 라고 보실 수 있겠지만 월봉만 보더라도 고점 사십육만 원대 움직이던 종목이 십만 원대까지 조정 이후에 다시 이십오만 원까지 올라온 상황이거든요. 그런 만큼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매수가 역시 마찬가지로 좀 넉넉하게 이십육만 원 이하로만 좀 잡아보면은 충분히 어, 큰 수익, 전고점 최소한 사십만 원까지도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목표가 역시 마찬가지로 전고점 저항대인 삼십팔만 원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정확한 투자 정보로 계좌를 키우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영상을 두 번 터치해보세요.